자, 여러분들 일단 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봐봐, 봐봐, 봐봐. 그러니까 뭐 일단은 코사인 x를 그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오케이? 그럼 코사인 x를 그릴게요. 얘가 이렇게 해서 코사인 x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 그쵸? 오케이? 그러면 여기는 채워질 거고요. 여기는 채워지지 않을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됐어요? 아, 코사인 칠분의 육 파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칠분의 육 파이는 일, 이, 삼, 사 중에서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 수빈아 어디 있어? 일, 이, 삼, 사 중에서
삼 번?
파이보다 작잖아.
아,
두 번째 있죠, 여러분들. 파이보다 작으니까 두 번째 있을 거야. 이분의 파이보단 크고 파이보다 작죠. 그, 그러니까 일, 이, 삼, 사라고 하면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 네 번째 칸을 의미하는 거예요. 내가 계속 말하는데 계속 네 칸으로 나눠서 그걸 꼭 생각하셔야 돼. 알겠죠? 네 칸으로 꼭 생각하세요. 그럼 칠분의 육 파이는 두 번째 칸에 있을 거예요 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가? 아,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얘가 이렇게 파이라고 하면은 이 칠분의 육 파이는 이 칠분의 육 파이는 여기쯤에 있을 겁니다. 아, 그냥 이거 이렇게 써요. 여기쯤에 있는 이게, 즉 여기가 코사인 칠분의 육 파이예요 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요? 갑니까? 어, 희원아 이해 가요? 그래가지고 즉 얘는 뭐야? 코사인, 얘가 y는 코사인 x가 y는 코사인 칠분의 육 파이보다 아래에 있는 것을 원합니다 라는 거야. 이해가요?
네.
그래프로 봤을 때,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게 코사인 육분의 칠분의 육 파이에서 이렇게 빨간색 선이 그어질 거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랬을 때 거기 아래에 있는 이쪽을 원합니다 라는 거예요. 여기 아래에 있는 거를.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 가요 안 가요? 어, 그럼 여러분들 여기가 얼마죠? 여기 이 점, 이 점. 여기가 얼마가 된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이 점, 이 점 얼마가 된 거야?
칠분의 구.
어, 어, 왜요? 칠분의 구가 아니구나. 미안해. 틀렸다. <laughs> 어, 나 칠분의 구인 줄 알았어. 뭐야? 왜 그래? 어떻게 그래? 얼마야?
칠분의 팔.
칠분의 팔 파이죠. 여러분들 이해 가요 안 가요? 왜? 왜 칠분의 팔 파이인데? 혜미야? 아, 혜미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혜미 맞니? 미안해, 혜미야. <laughs> 미안해, 혜미야. 아, 정말 미안. 왜 칠분의 팔 파이게? 왜 칠분의 팔 파이야?
파이보다 크니까.
이런 씨. 그럼 칠분의 구 파이는 왜 안 돼? 칠분의 구 파이도 파이보다 큰데 칠분의 구 파이도 되겠네 씨. 왜 이게 칠분의 팔 파이야? 자, 봐봐. 여러분들 이거 계속 말하지만은, 야, 코사인 함수 그릴 때 내가 몇 직사각형 몇 개 그리라고? 얘들아?
여덟 개.
여덟 개를 그려야 되죠. 직사각형 여덟 개를 그려놓으면은 직사각형 여덟 개가 어떻게 생겼다? 전부 다?
똑같아요.
다 똑같은 애들이야. 다 똑같은 애들.
내가 여기 코사인을 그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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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이 그려질 거 아니야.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이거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이 전부 다, 다 똑같은 카드고 다 뒤집거나 회전시켜 놓은 거라고 했죠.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그러면은 그러면은 여기에서 내가 지금 이렇게 빨간색 선이 그어졌잖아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 딱 나온 거랑 이렇게 딱 나온 거랑 하면은 어느 부분이 이 부분이 여기에서 여기까지랑 여기까지랑 어떻게 돼요? 길이가 같아요. 똑같은 카드니까 뒤집어 놓은 거잖아. 길이가 같아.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그래가지고 즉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야? 여기서 여기까지 이만큼 길이가 칠분의 파이죠. 오케이? 파이에서 칠분의 육 파이 빼면 칠분의 파이잖아. 이해 가 안 가? 이거랑 여기 이 길이가 똑같게끔 설정이 될 거라고. 그래서 파이 더하기 칠분의 파이에서 칠분의 팔 파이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진짜로? 정말로? 이해 가요? 아, 그래가지고 즉 얘를 풀어주면은, 그래서 얘를 풀어주면 x 범위가 어떻게 나온다? 칠분의 육 파이에서 칠분의 팔 파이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등식의 해가 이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갑니까? 가요? 됐어요? 정말 이해가니 얘들아? 일단은 자, 그래가지고 볼게요. 이때 sin 이십사분의 칠 엑스의 최대값을 m, 최소값을 m이라고 합시다. sin 몇이야? sin 이십사분의 칠 엑스를 그려주세요 라는 소리랑 똑같죠? x 범위가 어딜 때? 저거일 때. 즉 x 범위가 칠분의 육 파이부터 칠분의 팔 파이까지를 그려주세요 라는 내용이랑 똑같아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오케이? 어 그러면 제가 그림 그릴 때 이거 어떻게 그리라고요? 얘를 그림을 그려야지 좀 이해가 편할 테니까 항상 여러분들 그림 그리는 습관을 계속 하십시오. 알겠죠? 그냥 대입해보면 돼요. 자, 봐봐. x가 칠분의 육 파이부터 그러면은 뭐야? 칠분의 팔 파이까지니까 이십사분의 칠 엑스면은 얼마야? 얘 이십사분의 칠 곱하니까 얘가 사분의 파이부터 얘 이십사분의 칠 곱하면 얼마야? 얘가 이십사분의 팔이니까 삼분의 파이까지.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갑니까? 안 갑니까, 여러분들? 가요? 그러니까 그림은 대충 한 칸 그리면 돼요. 첫 번째 칸만 그리면 됩니다. 우리 사인 함수 그릴 때 어떻게 그리죠? 이게 이렇게 첫 번째 칸만 그려놓으면 충분해요. 여기 안에 저 내용들이 다 들어가요. 여기까지 오케이? 됐니? 정말 이해가요, 얘들아?
네.
어, 그러니까 그림을 한 칸을 그려놓고 그럼 여기에 칠분의 육 파이랑 여기가 이게 칠분의 육 파이랑 여기가 칠분의 팔 파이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셔? 이해 가는 거야, 얘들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x 범위가 칠분의 육분의 파이부터 칠분의 팔 파이니까 당연히 x축에는 얘를 표시하는 게 맞아요. 얘를 표시할 거야. 이거는 결국 변함없는 사실이죠. 오케이? 그럼 얘가 대략적으로 이 한 칸에 들어가느냐, 그러니까 칠분의 육, 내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여기 칠분의 육 파이고 칠분의 팔 파이인데 지금 얘가 그림이 이렇게 한 칸 내에 들어갈지 이렇게 두 칸 내에 들어갈지 혹은 이렇게 세 칸 내에 들어갈지 네 칸 내에 들어갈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그 개형만 여기에다 대입해서 이거 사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니까 그것만 따진 거예요. 야, 사분의 파이부터 삼분의 파이면 일, 사분 첫 번째 칸 안에서 다 그림이 그려지죠. 그래서 첫 번째 칸만 그리면 돼요. 그럼 그 안에 칠분의 육 파이나 칠분의 팔 파이가 들어가요. 되니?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 선은, 그러니까 이거는 y는 sin 이십사분의 칠 엑스 이렇게 되는 거야. 얘가 오케이? 그러면은 칠분의 육 파이 대입하면은 얘가 얼마가 나? 여기서 이렇게 쭉 대입해서 값을 넣어보면 예, x가 칠분의 육 파이를 대입하죠? 그럼 sin 사분의 파이가 나와요. 그러면 얘가 이분의 루트 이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해 가요, 안 가요? 가니 얘들아?
예.
뭐 이거 대입만 하면 되니까 이 값이 나오는 건 이해가 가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칠분의 팔 파이를 대입하면 칠분의 팔 파이를 대입하면요, 이렇게 쭉 나와서 칠분의 팔 파이 대입하니까 사인 삼분의 파이가 나옵니다. 그럼 사인 삼분의 파이면 이분의 루트 삼이야. 그래서 최소값 이분의 루트 이, 최대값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여기까지 이해갑니까? 아니면은 여러분들 너무 힘들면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봐보자 봐보자 봐보자. 잘 봐, 잘 봐, 잘 봐. 야, 이십사분의 칠 엑스죠? 이십사분의 칠 엑스야? 그럼 주기가 몇이야?
칠분의 사십팔.
어, 칠분의 사십팔이야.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칠분의 사십팔 파입니다. 이게 한 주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한 칸이 몇이 되는 거야? 내가 맨날 말하는 한 칸 있잖아. 즉 사분의 일 주기. 사분의 일 주기는 몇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 칸, 한 칸. 얼마?
칠분의 십이.
칠분의 십이 파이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서 여기가 칠분의 십이 파이야. 여기가 칠분의 십이 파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한 칸 내에 다 들어가는 거야. 지금 이 내용은. 이 내용은 한 칸 내에 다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이해가셔요? 어, 내가 너무 어렵게 설명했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은 각각 이분의 루트 이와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오는 내용이에요.